인연이란 운명이라는 것 같으면서도 참 얄궂은 것입니다. 생명의 시작과도 같은 우주 속에 찬란히 빛나는 별들도 아주 작은 뒤틀림으로 형체도 없이 사라져버리는 것처럼 사소한 마찰이 운명적인 인연을 갈라놓기도 하고, 절대 이해할 수 없는 말도 통하지 않는 종족임에도 누구보다 친하고 목숨마저 줄 수 있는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겁이 많은 불사의 도마뱀과 과거의 상처를 입은 괴물은 피와 먼지로 뒤덮인 전장에서 홀로 외로이 싸우던 요들 전사와 서리바람이 몰아치는 얼음대지 위로 어머니를 찾아 헤매던 꼬마아이를 만나 운명과도 같은 인연을 느끼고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 파멸 속에 잠들어있는 마법의 힘을 휘몰아치며 훗날 다가올 재앙을 몰아내고 세상을 구할 날을 기다리고 있었으니 바로 드라칼롭스 스칼과 고대 설인 윌럼프입니다. 스칼과 윌럼프 둘 중에 더 강한 생명체는 누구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때 프렐요드의 산맥을 지배했던 고결한 설인의 문명은 자신의 배신을 덮기 위한 마녀의 계략 속에 빙하기라는 거짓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배신한 인간들의 악의에 분노하면서도 마음 한켠에 자리 잡은 외로움과 과거의 상처를 끌어안으며 자신의 이름, 사랑했던 이들의 이름마저 잊어버린 채 프렐요드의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죽을 날만을 기다렸죠. 그러나 윌럼프의 운명은 누누라는 작고 어린 소년과의 만남을 통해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누누와 함께 떠나는 여행과 누누가 연주하는 아름다운 노랫소리는 얼음처럼 차갑고 깨져있던 윌럼프의 마음을 녹여주었고, 윌럼프는 되살아나는 기억, 하얀 눈 아래에 잠들어있는 어둠으로부터 친구 누누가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을 지키기 위해, 아니 누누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자신을 위해 싸우기로 결심하죠. 클레드가 타고 다니는 도마뱀 스칼에 대해 알려진 것은 정말 적다고 합니다. 클레드 또한 스칼을 어떻게 길들였는지 모를 정도고 겁을 먹고 전장 한복판에 클레드를 버린 채 도망칠 때도 있지만 오랜 세월 동안 스칼과 함께 전장을 누빈 클레드는 알고 있었죠. 겁이 좀 많을 뿐이지 스칼은 언제나 자신에게 돌아와 준다는 것을. 근데 신체 스펙 자체가 차이나지 않음? 맞아, 그냥 윌럼프가 밟아 죽일 듯. 스칼과 윌럼프의 신체 스펙을 비교하면 대충 이렇습니다. 스칼의 경우 평균적으로 1m가 조금 안되는 요들의 신장, 클레드와 함께 등장한 자료들을 전체적으로 종합하면 대략 1m 후반에서 정말 크게 잡아도 2m 초중반, 윌럼프는 누누의 키가 1m가 조금 넘는다고 가정했을 때도 3m, 나아가 4m도 충분히 가능한 크기로 약 2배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나 스칼을 탄 클레드 하나의 전투력을 최강의 군대로 꼽히는 녹서스의 군단 중에서도 공성무기를 탑재한 군단급 이상이라 평가하는 걸 보면 스칼은 약해 보이는 외형과 달리 최소 공성무기 이상의 전투력을 가졌을 가능성이 높으며, 배경 스토리와 단편소설 드라칼롭스가 거니는 곳에서 나온 것처럼 도보로 한나절이 걸리는 거리를 순식간에 주파하는 인간의 상식을 초월한 경이로운 스피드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 신체 스펙 하나만으로는 판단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근데 윌럼프는 마법 쓰잖아. 맞아, 맨날 말하던 게임 이야기는 왜 쏙 빼놓고. 라이엇이 광고를 안 줘서 말 안 하려고요.
당연히 장난이고 윌럼프의 전투력을 말하려면 프렐요드의 전반적인 스토리를 알 수 있는 게임 누누의 노래 속 정보들을 꼭 살펴봐야 합니다. 과거 애니비아는 착한 마음을 가진 설인 종족에게 자신의 힘이 담겨있는 냉기의 정수를 주었고, 이 냉기의 정수는 과거 설인들이 냉기의 세자매 리산드라 아바로사 세릴다 진영과 함께 공허 냉기 주시자들을 봉인하는 전투에서 엄청난 역할을 했으며, 최후의 설인 윌럼프에게는 이 냉기의 정수들이 집약된 냉기의 심장이 깃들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힘을 쓸 수 있는 윌럼프의 전투력은 세계관 내에서도 상당히 강력한 편에 속하겠죠. 또한 윌럼프는 롤 세계관에서도 상당히 위험한 생물에 들어가는 어스름 늑대 칼날부리 돌거북을 신체 능력만으로 때려잡을 수 있고, 비록 게임적 요소라 하더라도 반신 볼리베어의 추격과 반신과 맞먹는 힘을 가진 리산드라의 마법을 피할 정도로 육중한 체구와 달리 상당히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으며, 미끄러짐을 이용할 수 있는 얼음 대지 위라면 스피드는 배가 되는 것도 모자라 냉기의 심장이 가진 미지의 힘은 리산드라 누나의 진심 마법을 찍어 누르고 크고 우람한 힘으로 잃어버렸던 시력조차 되찾게 만들어버리는 공허 냉기 주시자를 막아낼 비장의 무기라 평가받는 초월적인 힘이다 보니 이 공격을 막아낼 수단 혹은 버틸 신체 스펙을 가지지 못했다면 스칼은 윌럼프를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네, 평범한 생명체라면 말이죠. 그건 또 뭔 소리임? 맞아, 요즘 이거에 맞들려가지고 말을 계속 돌려. 앞의 내용을 종합했을 때 스칼이 윌럼프에게 승리하려면 적어도 동등하게 맞서 싸우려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윌럼프의 냉기의 힘에 저항할 수 있는가, 두 번째는 훗날 스토리 진행 방향에 따라 떡상 가능성이 있는가. 그리고 놀랍게도 스칼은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있죠. 우선 첫 번째 문제의 답은 스칼의 종족 드라칼롭스라는 종족의 특성으로 설명되는데, 드라칼롭스는 스칼을 제외하고는 잘 알려지지 않은 희귀종이자 무려 불사라는 무시무시한 특성을 가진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 드라칼롭스가 불사라 불리는 이유는 그 어떤 무기, 마법, 현조라는 어떤 방법으로도 정체를 알 수 없는 금속 비닐을 뚫을 수 없고 여기에 경이로운 회복 능력마저 가지고 있기 때문이며, 실제로 클레드와 스칼이 등장한 과거 녹서스의 건국 초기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도 죽음을 초월한 폭군 모데카이저를 몰아내고 녹서스를 건국한 절대 물러서지 않는 용맹한 만큼이나 강력한 녹시 부족, 지금보다 더 빡센 전사들과 마법사들이 널린 시대에서도 살아남고 나아가 어떤 상처도 입지 않은 스칼의 내구력을 무시하기는 어렵죠. 뿐만 아니라 댕댕이랑 늑대가 같이 개과로 묶여있듯 드라칼롭스와 드래곤은 같은 도마뱀 종류라는 것과 실제로 롤토체스에서 스칼을 용 시너지에 포함시켰다는 것까지 고려하면 스칼과 같은 드라칼롭스는 드래곤 혹은 드래곤의 후예일 수도 있고, 이렇게 되면 불사에 가까운 내구성도 설명되는 것과 동시에 앞으로 라이엇 입맛에 따라 스토리 떡상을 받을 가능성도 존재하다 보니 적어도 윌럼프가 걍 바른다, 스칼 냉동닭으로 팔려서 치킨 튀겨진다 같은 one side한 대결 구도가 되지 않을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스칼이 윌럼프를 이기기에는 아직 약간 부족한 것들이 많긴 합니다. 윌럼프가 가진 힘은 라이엇이 인정한 공식 정보인 것과 달리 스칼은 스피드와 불사를 제외하면 명확하게 나온 정보가 없고, 나가카 보루스도 가지지 못한 불사를 고작 도마뱀 따위가 가지기에는 비약이 심해 아직 제대로 맞아본 적이 없는 시한부 불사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비늘 덮여있는 도마뱀보다는 복실복실한 윌럼프가 더 귀엽긴 해. 저 하얗고 부들부들해 보이는 배 얼굴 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신성한 안개는 그 이름보다 느낌이 훨씬 더 중요해. 무엇도 날 해칠 수 없을 것처럼 따스한 보호를 받는 기분이거든. 등 뒤에 바람결이 정말 좋아. 절대 놓치지 않을 거야. 절대로. 아, 절벽 너머에 있는 저건 산인가? 꼭 한번 가까이서 보고 싶었어. 꿈꾸던 것보다 더 멋져. 정말 현실이야. 내가 스스로 움직이고 걷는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그분께서 이걸 보셨어야 해. 내 모습을. 이젠 나도 모든 걸 경험할 수 있어. 바로 지금이 가장 소중해. 인형이던 시절 직접 나서서 싸우고 싶었어. 지금 그 기회가 온 거야. 내 유일한 기회가. 절대 잊지 않겠어. 바늘이 몇 번이고 부러져도 반드시 해내겠어. 무슨 일이 있어도.
Why so serious?
이제 넌 아무도 파멸시키지 못해.
<laughs> 다음 장난감은 너야.
감히 날 막겠다고? 어디 한번 해보라지.
재밌겠는걸.
가위 나가신다!
자, 간다.
난 그분과 함께야! 바늘로 꽁꽁!